안녕하세요. 차니의 깜깜깜의 차니입니다. 이번 게임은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하게 된 퍼피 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총 2회차까지 플레이했고요. 이번 영상이 그 2회차 플레이 영상입니다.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A little girl can talk to her. Poppy gives her answers. She is the first doll actually able to have a conversation with a child. Hard to believe? Just watch.
Poppy Playtime!
Poppy's as lovable as a real girl, and she talks like one, too.
Hi, my name is Poppy. I love you. Can you help me polish my shoes?
Why, of course, Poppy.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
Perfect! Thank you.
Her hair is sturdy and won't come out when you brush it, and smells just like a poppy flower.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I'm a real girl, just like you.
What's the time?
Playtime!
And if you've ever wanted to see how all of the nation's favorite toys were created, Playtime Co. is now offering factory tours at just $2.99 a person. An entire hour in the most magical toy factory on Earth. What are you waiting for? Come visit the factory. We can't.
내 이름은 강태풍. 우리 집에 편지 한 장이 날라왔다. 어디 한번 읽어볼까? 어디 보자. 이 편지는 영국에서 여길 다시 돌아오다니. 그래, 한때는 난 여기서 출퇴근을 했지. 10년 전 모든 직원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한 사건이 있었어. 사람들은 모두 해고되고 공장이 폐쇄됐다고 하지만 편지 한 통으로 나는 알게 됐지. 그 사라진 직원들은 아직 여기 있다는 걸. 난 그 비밀을 반드시 밝히겠어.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이 비디오가 수상한데?
Hi, my name is Layton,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다시 말하지만 내 이름은 강태풍. 한국인이기 때문에 영어를 모른다.
Toy Factory. If you're seeing this, then you're trespassing. Yeah, we play this little tape on loop whenever we close the factory for the day.
대충 들어보니 무단으로 침입했다고 다시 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So, Trespasser, just make you aware, whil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지네들이 들어오라고 해놓고 다시 나가라고? 좋아. 그래도 이왕 들어왔으니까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가자, 오랜만에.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example, this facility is full of hidden motion triggers, which, once set off, will turn on the factory's emergency alarms and directly contact the authorities.
저쪽 방을 한번 가볼까?
And that's one of the more tame aspects of our security system. No spoilers.
분명히 여기 저쪽 방 열 수 있는 뭔가 키가 있을 텐데, 힌트 같은 게 있을 텐데 어디 있지?
So, you've got my warning. It's not too late to turn around. I just hope that you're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아니, 저기 기차는 왜 색깔이 다르지? 저게 힌트가 아닐까? 저 색깔별로 한번 눌러볼까? 여기에 파란 비디오가 있는데? 이건 뭐지? 그래픽. 어디 보자. 자, 끈을 조이고. 이건 마치 내가 침대 위에 누워있을 때 리모컨이 저기 있다. 그럴 때 편리하겠구만. 아, 이건 넘어가고. 오, 이런 식으로도 사용 가능하는구나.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이제 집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끝났다. 뭐야, 나 갇힌 거야? 그래, 일단은 왔으니까 찾아보라는 꽃부터 한번 찾아보자. 나와라! 가제트 8! 네가 그 유명한 허기워기구나. 하이파이브! 이거는 허기워기의 주제가를 들을 수 있는 노래고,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손바닥 또 있다.
선이 연결돼 있는 문은 이쪽에 있네. 문이 안 열리네. 뭐지? 열쇠다. 열쇠 내놔! 아까 그 문이 어디였지? 자, 열고 이제 들어가 봅시다. 아니, 저 손 모양은 누가 봐도 저기 열으라는 소리잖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아까 비디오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 오! 여기는 이제 볼일 다 끝난 것 같고 다시 나가볼까? 아니, 여기 허기워기가 없어졌다. 무슨 일이지? 손바닥으로 열 수 있는 데가 한 군데가 더 늘어났네? 아니, 저 팔은? 날 좀 보세요 하는 저 팔은 뭐지? 호기호기의 팔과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가 작업장이고, 어디 보자. 왜 이렇게 장난감들이 널브러져 있지? 여기 주황색 비디오가 있다는 건 어디에 테이프가 또 있다는 건데? 찾아볼까?
아무리 찾아도 테이프는 안 보이네. 일단 다른 데 한번 가보고. 응? 여기 배터리가 하나 있는데? 이거 여기다 끼우는 건가? 그러면은 세 개가 더 있다는 건데 한번 찾아볼까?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두 개 있고, 이거 주황 비디오 테이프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문 고리가 없네. 마지막에 안 보이는데? 일단 이거 좀 끼워보고. 마지막은 어디에 있지? 저기 있다. 아, 왜 이런 데 숨겨져 있어?
자, 마지막 배터리까지 찾았습니다. 시스템 가동! 부스터 on! 오, 이 영롱한 빛깔. 이것이 그 전설의 빨간 장갑. 2번이라. 그럼 저게 1번일 테고, 기둥은 여기 있고, 어디 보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걸 먼저 하고, 이렇게 해서, 오, 역시. 깜짝이야. 여기는 메인 공장. 여기서 장난감을 만드는데, 아직 가동이 안 돼 있구만. 자, 이걸 가동하기 위해서는 2층 위로 올라가야지. 여기는 핑크색 비디오라. 핑크색 비디오 테이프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어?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잠깐만. 아, 여기서 5분을 지금 헤매고 있는데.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걸 이렇게 해서 눌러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저 두 기둥을 한번 이렇게 삥 둘러야 되는데, 그러면 안 닿는단 말이야. 오, 부스터 온! 멋진 장난감만, 어? 잠깐, 그러고 보니까 쟤는 왜 내가 이동할 때마다 저 눈은 딱 자꾸 날 바라보지?
장난감 완성. 자, 이 장난감을 가지고 여기 올려놓으면 문이 열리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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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laughs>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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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따라오는 소리가 더 무서워. 야, 여기 길 막혔어, 막혔어. 어디로, 어디로. 긴장되네. 자, 다시. 자, 여기서 바로 옆으로 돌아서. 아, 잠깐. 여기 빨리 컨트롤, 컨트롤. 야, 야, 야! 모든 수수께끼는 다 풀렸다. 자, 덤벼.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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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뭐야, 막혔어. 이거나 먹어라, 자식아. <laughs> 잘가. 다신 보지 말자. 꽃. 내가 저 꽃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저기, 사장님? 사장님 계신가요? 저기 월급이 안 들어왔는데. 사장님? 사장님? 저기 사장님이 모으는 피규어 퀄리티가 좋던데 왜 제 월급은 안 들어오죠? 사장님, 사장님이 아끼시는 이 인형 월급 안 주면 이 인형 팔 겁니다.
You opened my case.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정말 진짜로 재밌었고, 제가 PC게임하고 비디오 게임을 통틀어서 진짜 작년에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이후로 처음 해본 건데, 1년 반 만에 해본 건데, 뭐 온라인 게임, 모바일 게임 제외하고, 물론 제가 호러 게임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아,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 게임을 추천해주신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드리며, 아, 정말 이거 스템물 다 올라가면은 챕터 2 쿠키 영상 안 나오나? 아, 이거 나중에 챕터 2 나오면은 그것도 해봐야겠다. 이게 근데 가격이 5,500원인데 플레이 시간은 한 30분 정도 되거든요. 만약에 이제 헤매지 않고 다 한 번에 가면 30분 정도 되는데, 그래도 가격을 생각하면은 괜찮은 가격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뭐 그래픽도 괜찮고 내용도 괜찮고. 아무튼 내년 초에 챕터 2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안녕!